예.
제가 왜 또 다른 뭐 매도했으면 좋겠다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금 보게 되면 이렇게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잖아요. 이 그림이 뭐냐면요. 우리 지금 시청자분이 가지고 계신 다세대 같은 경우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에요. 이게.
네. 예.
결국은 뭐냐면 우리가 개발이 들어가면서 가장 큰 개발, 아까 말한 뭐 잠실 운동장 개발, 뭐 삼성역 일대 개발이 들어가면서 이 수요자들이 비교하거나 아니면 경쟁 상품이 너무 많은 거예요.
예. 여보세요?
시청자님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. 자, 2010년에 빌라 매수하셔서 전세를 주고 계시니까 이건 뭐 투자 목적이 좀 더 강하시겠습니다.
네.
네, 매도하는 게 좋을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매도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?
매도는 하고 싶은데 지금 전세가 제가 지금 2018년 3월 달에 임대차 그 등록을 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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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세요?
5년을.
네.
5년을 등록을 했는데 지금 2년 남아가지고 2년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세입자가 마침 또 형편이 어렵다고 지금 나가겠다 그래서 예, 그래서 지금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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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네네. 지금 상황도 그렇고 매도를 한다면 지금 타이밍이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많으신 것 같은데요. 통화해 보시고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.
네네. 네. 네.
네, 이사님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래요, 시청자분님 이거 매수하지가 꽤 오래되셨다고요, 이거?
예, 10년이 넘었어요.
10년. 혹시 주택임대사업자 내셨어요?
예. 네, 요번에 저기 18년에, 2018년에 3월 달에.
저는
그래서 지금 3년 반, 5년 차요.
몇 년짜리 내셨어요? 5년 차예요?
네.
그래요. 그러니까 몇 년짜리 내셨어요? 장기 내셨던 거예요? 아니면 단기 내셨던 거예요?
단기.
단기?
네.
그래요. 그러면 매도하셔도 상관없으시네요.
네.
그죠?
그냥 그 당시에는 안 냈고 2018년도에 냈어요.
그러니까요.
예. 18년.
2018년도에 4년짜리 내신 거잖아요. 그죠?
예, 5년짜리. 아니, 4년짜리, 4년짜리 냈는데 5년 돼야 팔아먹죠.
5년짜리. 그렇죠. <laughs> 먹는 것까지는 좀 그렇고.
예. <laughs>
자, 그럼 참 애매한데 일단은 저는 그래요. 뭐 다른 전문가들도 말씀해 주신 거 보게 되면 하여튼 입지는 상당히 좋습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이거 처음에 매수하실 때요.
네.
분명히 목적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10년 전에 뭐 재개발이 된다든지 그죠? 아니면 시세 차익을 생각하실 거라고 하는 건 생각하는데 아, 일단은 그렇습니다.
예, 거기가, 예, 예.
여기는요. 일단은 개발에 대한 압력은 조금 약한 것 같아요.
근데 이제는 뭐, 종의 바뀌지는 않아요?
예, 그게 오늘 대책 방안에 나온 거 보면 공공을 주도로 해서 진행됐었을 때가 가능한 거예요.
응. 응. 네.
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개발하는 데는 좀 쉽진 않으실 것 같고요.
예.
일단은 주변 일대가 지금 보게 되면 다 지구 단위 계획으로 지금 돼 있고요. 그죠?
네.
그리고 일단은 뭐 9호선 라인 입지가 상당히 좋아서 사실은 저도 이거를 고민을 좀 해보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 앞으로 또 세를 놓고요.
너무 아까워요, 자리가. 응.
시간을 장기적으로 가지고 가신다고 했었을 경우에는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을 것 같아요.
예. 네. 아, 그래요?
그 이유는요. 물론 입지 좋은 거는 다들 알잖아요. 그죠?
예, 예.
9호선 라인이에요. 9호선 라인. 이 9호선 라인 외에는 사실은 크게 지금 개발에 대한 호재는 없는 지역이거든요.
예, 맞아요.
아까 말씀드린 송파 나루역 인근의 지구단위 계획이라든지 한성 백제역의 지구단위 계획이라든지 몽촌 토성역 일대 지구단위 계획 들어가면서 이 송파구에 있는 지구단위 계획은요.
예. 예.
이게 업무타운이 되는 거거든요. 이게요. 그러니까 결국은 사무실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기다리다 보면은 사실은 뭐 소폭 상승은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 예.
그리고 뭐 송파에 보면 잠실에 뭐 마이스 산업단지 개발하는 거, 우리 앞에 보면 코엑스에 보면은 뭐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개발하는 거에 자체에서 9호선 라인에 쭉 개발되면서 그 끝에 자락이 있는데 제가 왜 또 다른 뭐 매도했으면 좋겠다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금 보게 되면 이렇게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잖아요.
아. 예.
이 그림이 뭐냐면요. 우리 지금 시청자분이 가지고 계신 다세대 같은 경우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에요. 이게.
네. 예.
결국은 뭐냐면 우리가 개발이 들어가면서 가장 큰 개발, 아까 말한 뭐 잠실 운동장 개발, 뭐 삼성역 일대 개발이 들어가면서 이 수요자들이 비교하거나 아니면 경쟁 상품이 너무 많은 거예요.
음. 예.
이해 가시겠죠?
아. 예, 예.
이게 만약에 규모가 다세대 밀집 지역 같은 경우가 다세대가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사실은 아파트 들어가고 싶은데 사실은 좀 금액이 부족하신 분들이 들어와 사시는 데잖아요.
음.
그죠?
예.
그러다 보니까 경쟁 상품들이 좀 적어야 되는데 경쟁이 너무 많아.
음.
그렇기 때문에 개발에 대한 것들이 좀 압력이 좀 덜해요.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노후도가, 그죠?
아. 예.
이 노후도가 가장 중요한데 조금 부족합니다, 현재. 우리 역증.
음.
그래서 만약에 개발에 대한 부분, 나중에 재개발에 대한 것 때문에 아니면 아파트가 되는 거 이런 것 때문에 좀 뭐 가치를 판단하고 기대하신다 그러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셨으면 좋겠고요.
네.
그냥 가격적인 소폭 상승 갖고만 진행하신다고 하면은 조금 더 보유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일단은 다세대 빌라의 마지막 기대치는 개발이잖아요.
음.
그죠?
네네.
저 만약에 제가 시청자분 입장이라고 한다고 하면 매도를 하시고 조금 더 개발 압력이 좀 강한 지역.
음.
예를 들어서 뭐 제가 그냥 뭐 편하게 말씀드리게 되면 강남 같은 경우 보면은 이제 방배동 일대가 있거든요.
음. 네. 예.
방배동 일대라든지 아니면은 일원동 일대에 있는 대청마을이라든지요. 뭐 요런 쪽으로 좀 더 알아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
네.
왜냐 금액대 아주 큰 차이는 안 나거든요. 지금 매도하셔도.
아, 예.
그래서 일단은 투자 목적이시면은 매도하시는 게 좀 맞다.
예, 그래요?
얘기하면서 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